여러분 한 절 번갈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1절에서 5절까지. 저 먼저 1절 읽을게요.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죄와 싸우되 아니하고. 함께 읽겠습니다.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그랬을 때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아멘. 오늘은 Tread Water라는 제목입니다. 제가 한 달, 아니죠, 두 달여 됐네요. 이제 결혼하고 허니문을 갔죠. 거기가 이제 날씨가 여름인 곳이니까 이제 수영장이랑 이런 데서 이제 막 수영을 했어요. 아주 날씨가 너무 좋고 또 이렇게 막 첫 번째는 이제 숲 속에 있는 리조트 같은 거라 거기서 아주 쫙. 두 번째 갔던 곳은 그 쫙 이제 바다가 보이는 쫙. 사실 저는 수영을 되게 잘하지 못해요. 그냥 자유형만 하고 배영도 사실 잘 못하고 그냥 붕 떠 있는 걸 만족해하는. 근데 저랑 같이 이제 사시는 분은 수영을 굉장히 좋아하시고 굉장히 잘하세요. 굉장히 좋아하세요. 그래서 저 굉장히 즐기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게 너무 놀랐어요. 이렇게 잘하다니. 그래서 막 제가 물어보고 배웠거든요, 현장에서. 배영은 어떻게 하는 거야? 그래서 평영은 어떻게 하는 거야? 접영 그렇게 하는 거구나. 그래서 뭐 따라하고 되게 배웠어요. 그래서 되게 재밌는 시간을 가졌는데, 여러분 수영을 배운 사람 있습니까? 어우 그래요? 수영의 첫 번째 어떤 과정을 하지? 물장구도 하고, 그 다음에 물에 딱 뜨면 음파음파도 하고, 그래서 그런 거 많이 하죠. 이 과정 속에서 1단계, 2단계 거쳐서 기본 물속에 완전히 들어갔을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흔히 오늘 설교 제목처럼 이 tread water, 물을 밟는다라는 뜻이죠. 뭐예요? 가라앉지 않도록 물장구를 치는 거죠. 그죠? 뭐 어떻게든 이렇게든 이렇게든. 보니까 tread water라는 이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 이상이에요, 사실은. 근데 제가 어제만 딱 보니까 뭐 기본적으로는 다 알죠. 수영 배운 사람들. 발을 어떻게 처음에는 뭐 이렇게도 하고, 그지? 발을 이렇게 이렇게 모으면서 붕 뜨게 하는 거 이렇게도 하고, 또 다른 방법은 뭐 이렇게 이렇게, 그지? 팔자로 이렇게 하면서 손도 이렇게 하고 발도 이렇게 하고 하면서 뜨는 거, 또는 이렇게 무릎을 구부려서 이렇게, 그죠? 이렇게 하면서 몸에 뜨는 연습도 하고. 그래서 이런 과정이 내가 물에 가라앉지 않도록 tread water 이렇게 하는 거야. 그죠? 근데 이 과정이 있어야 몸이 물에서 뜨는 법을 익히는 거죠. 그 다음에야 이제 스트로크, 그지? 자유형이든 배영이든 평영이든 이게 이제 가능해지는 겁니다. 이 발을 어떻게 쓰는 법, 내가 가라앉지 않도록 하는 이 기본 동작이 되게 중요해요.
아까 여러분이 말한 것처럼 이 물속에 들어가기 전에 우린 뭐 하지? 어릴 때, 저도 사실 어릴 때 초등학교 1학년 때 동네에서 하는 그 수영센터에 갔어요. 가서 딱 입고 처음에 어디 앉아서 이런 거 하기 전에 이런 거예요. 처음에 겁나 힘들지 막. 근데 재밌잖아요. 아 하면서. 여러분 기억을 떠올려 보세요. 또는 그냥 직접 저거 딱 봐봐. 저걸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뭐 1분에 막 100번 한다고 해도 저것을 우리는 수영이라고 하지 않아요. 왜 안 되죠, 선생님? 예, 수영이라고 하지 않아요. 그죠? 저렇게 아무리 잘한다고 해서 야, 수영 잘한다 아무도 안 그러죠. 발만 이러지 않고 거꾸로 이런 경우도 있어. 몸을 돌려. 그지? 몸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물이 익히는 거지. 아, 떠 있다라는 느낌. 여러분 이것도 내가 아무리 저렇게 잘 한다고 해서 저거를 수영이라고 하지 않아요. 수영은 내가 물 안에서 적어도 아까처럼 뭐야? Tread water, 물장구를 치면서 물에 스스로 떠보는 거, 그죠? 내가 스스로 물 안에서 행동하고 동작을 하는 거, 이걸 수영이라 하죠. 이 안에서 내가 어떻게 잘하든지 간에 그거 전에 일단은 내가 가라앉지 않고 뜨는 거, 이 모든 동작을 우리는 수영의 시작이라 그래요. 아무리 여기서 야 한다고 해서 수영을 안 해요. 제가 오늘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뭐 아마 모태신앙으로서 교회를 어릴 때부터 다니는 애들이 되게 많을 거야. 근데 너희들이 마치 물장구 쳐 아까 거기 앉아서 예 하듯이 교회라는 곳에 와서 신앙이란 것을 그냥 맛보듯 야, 야 한다고 해서 여러분의 신앙이 좋아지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보고 아, 신앙생활 잘하고 있구나라고 하지 않아요. 여러분 주일학교에 빠지지 않고 앞에서 물장구 치듯이 다 참석하고 달란트 잔치 이런 거 했지. 그래서 야, 저야. 그걸로 여러분의 신앙을 잘한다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여러분은 물 밖에서 이거 하고 있는 거야 아직. 그건 아직 이거 하고 있는 거야. 근데 여러분 이번 수련회 통해서 여러분이 뭘 하기로 한 거야? 내가 물에 들어가서 물장구를 쳐보겠다는 거지 이제. 그치? 내가 이제 스스로 밖에서만 맛보지 않고 물 튀기는 거만 하지 않고 내가 수영을 해봐야, 물장구를 쳐봐야 여러분이 수영이라는 것을 익힐 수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의 신앙이 스스로가 수영하듯이 유영하는 그것을 익히려면 처음에는 뭐라고? 물장구 치고 올라가는, 뜨는 거, 가라앉지 않는 거, 이게 신앙에서 첫 번째 단계인 거예요. 이게 우리에게 필요한 단계죠 지금. 이것을 성경에서도 오늘 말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거 바로 앞장에 믿음의 명예의 전당이 쭉 나와요. 근데 명예의 전당이라니까 되게 우와 하잖아. 사실 기라성 같이 대단한 인물들도 언급되지만 또 상당히 많은 사람은 그냥 되게 평범한 사람들. 이 사람 뭐지? 이 사람 왜 명예의 전당에 언급되지? 할 만한 사람들이 등장해요. 이런 사람들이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이런 사람들은 대단치도 않아. 성경에서 많이 언급되지도 않아요. 이런 사람들이 왜 근데 명예의 전당, 하나님을 잘 믿던, 아까 우리말로 표현하면 신앙이라는 수영을 잘하면서 걸어가던 사람으로 표현해요. 왜 그럴까? 이런 사람들이 실제 그렇지 않거든? 되게 신앙생활 잘한 건 아니야. 이 사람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여기서 물장구 치고 살지 않았어요. 적어도 자기들이 스스로 어떻게든 물에서 뜨려고 하듯 하나님 앞에서 내가 신앙생활 하려고 애를 썼던 사람이에요. 그 포기하지 않았던 사람. 이게 이들이 명예의 전당에 들어간 요건이었어요. 포기하지 않고 물장구를 치는 것. 이런 사람들이 수많이 우리의 선배들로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이 12장에서 이렇게 말하죠. 선생님, 마우스가? 예. 이러므로 뭐예요? 이렇게 우리 앞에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아, 죄송해요. 배터리가 자꾸 나가네요. 예. 이기 때문에 뭐라요? 우리가 그 사람들 따라서 어떻게 해요? 우리도 포기하지 말자. 이 말이 좀 어렵지만 쉽게 말하면 여기 경주를 하다라는 뜻이 발을 굴리는 거예요. tread. 계속 밟는 거야. 근데 땅에서도 밟을 수 있지만 아까 어떻게? 물장구 치듯이. 이거 포기하지 않는 거. 여러분한테 당장 자유형 해보자, 접영해봐 이럴 수 없어요. 마치 제가 같이 사시는 분이 저한테 자 배웠지? 자 접영해봐 그러지 않아요. 제가 물장구 치고 평영 있잖아요. 평영 개구리 야! 야! 해도 와 잘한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야! 그러니까 잘한다 그래. 그러니까 뭐예요? 엄청 대단한 게 아니라 내가 물에 떠서 스스로 이거 해보려고 하니까 그분 입장에서는 와 잘하네, 그래 포기하지 말고 해봐 이거예요 이거. 근데 이 눈빛과 태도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이 신앙이라는 어떤 수영 이것을 배워가는 과정에서 우리를 그렇게 바라보신다고요. 아 그래 물장구 끝까지 해봐, 포기하지 마봐, 끝까지 해봐, 그래 그래 그렇게 하는 거야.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독려하시는 거예요. 그 과정 하나하나 그 예수님이 우리를 끝까지 시작해서 완성까지 이끄실 거니까 걱정 마, 내가 보고 있어. 좀만 더 해봐. 가라앉으려면 우리 붙잡아 주시고. 그게 예수님이에요. 제가 근데 이 그림을 그리다가 문득 한 달 전에 만난 어떤 분이 떠올랐어요. 예전에 제가 그 분당우리 교회에서 처음 분립개척이라는 걸 시작했던 한 교회인데, 지금 죽전에 있는 교회인데, 거기서 그때 당시 저랑 되게 오랫동안 친했고 부장쌤이셨던 분이에요. 청소년 부장쌤. 이분이신데 이제 끝에 있는 분.
나 참 어릴 때다. 그치? 2016년? 근데 저 때 이 부장쌤이 되게 이제 나이도 많으시고 한데도 아이들 여러분이랑 되게 친하게 지내려고 굉장히 열심히 하셨던 분이에요. 어떻게까지 했냐 이런 것까지 했어. 새 친구 초대하고 이런 행사가 있잖아. 그때 아직도 기억나는 게 각자 준비해서 댄스를 했어요. 이분한테 내가 뭘 부탁했냐면 오로나민 C 댄스. 그 당시 기억나요? 전현무 씨가 오로나민 C CF 찍었잖아. 되게 깨방정, 그쵸? 이분이 이거를 쳤어요. 근데 이거 민망하잖아. 바로 제가 합류했죠. 분위기 타는 거예요. 그 하면서 제가 또 마치 뭐 만만한 듯이 해서 야 나와 해서 또 한 명 부르고 이렇게 이게 어떻게 해서 이게 아이들과 이제 소통하는 방법이죠. 근데 이 부장쌤이 제가 지난 한 달 전에 만났거든요. 여기 사세요. 같이 해서 오랜만에 티타임 하는데 이분이 예전에 그때 청소년부 애들이 얘기하면서 이 아이들은 지금 막 24, 5살 됐거든. 대학생 되고 그 아이들 얘기를 하는 거야. 목사님 저 하진이 기억하시죠? 노아 기억하시죠? 그래서 아 알죠 알죠. 그 얘기를 하는데 그때 멤버들 중에 예전에 제가 수련회 때 보여줬던 요 멤버, 요 제자 훈련했던 중에 요 오른쪽 가운데 있는 저희가 노아라는 애예요. 박노아. 벌써 이름부터 힘든 삶이 예고되죠. 박노아. 근데 이 아이가 이제 같이 성장한 거야, 쭉 같이. 근데 이 아이가 그 옆에 있는 다운이라는 아이랑 이제 교회 지금 다니고 있는데 어느 날 은혜를 받고 서로 이게 카페에서 뭐 이렇게 얘기하다가 노아가 다운이한테 이랬대요. 야, 근데 나는 결정했어. 뭘 결정해? 근데 그 말이 감동이에요. 나는 포기하지 않을 거야. 난 끝까지 이 길을 갈 거야. 난 예수 믿는 이 길을 포기하지 않을 거야. 이 말을 하니까 봐봐, 이 고딩 때부터 쭉 같이 자라는 친구가 이런 말을 딱 하니까 그 인상이 굉장히 강력한 거잖아. 어? 뭐지? 이 노아가 말하고자 하는 게 뭐지? 하면서 이 다운이라는 애도 마음이 끌리는 거야. 아 그래, 나도 포기하지 않아야겠다. 내가 이제껏 좀 놓고 있었는데 맞아, 포기하지만 않으면 돼 라고 해서 같이 이제 마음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이 얘기 듣고 제가 이제 오늘 이 모습이 떠오른 거예요. 우리가 뭐가 필요해요? 포기하지 않고 난 결정했어. 나 이 끝까지 갈 거야. 이것만 있으면 우리는 물장구를 칠 수 있어요. 아까 우리 시원이가 찬양 인도할 때 언급한 것처럼 이 아이예요. 노아 지금 잘 컸죠? 아주. 우리 아까 우리도 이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죠? 지난 수련회 끝나고 요 누구야? 넘어갈게요.
요 큐티 톡방이에요. 이 아이들이 자발적으로 만든 거거든요. 아이들이 지들이 결정했죠. 우리가 여기서 수련회에 이걸 타고 가자. 이 흐름을 계속 이어가자. 서로 독려하고 또 나누고 이렇게 하면서 아이들이 스스로 이걸 나누면서 실제 실천하는 거야. 실제 마치 이런 거야. 옆에서 물장구 칠 때 잘한다. 맞아, 나도 그렇게 할래. 야, 그래, 나도 그렇게 배워보자 하면서 서로 끌어주는 거예요. 서로 같이 큐티에 대해서 나누고, 물론 작심삼일 위기가 와도 다시 끌어주고, 그지? 포기하지 말자 이거죠. 혼자 있으면 포기했어. 같이 끄는 거죠. 같이 이 길을 우리가 걸어간다라는 걸 여기서 확인하는 거예요. 여기. 아까 시온이 말한 것처럼 여러분 안에서 이런 것들 물장구 치는 이 tread water 계속 여러분이 가라앉지 않도록, 내 신앙이 다시 꼬르륵 끝나버리지 않도록 이걸 쳐야 돼. 그 움직임의 시작이 이거예요. 여러분한테 대단히 막 이걸 기가 막히게 수영하라고 하지 않아요. 첫 번째 뭐라고요? 물에 잠기지 않도록 내 신앙을 계속 살리는 거예요. 살리는 거. 이거 애들이 하고 있는 거라고. 이번 주 내내. 이번 주 내내. 그래서 저도 막 격려하고 있거든요, 이 아이들한테. 저도 심지어 이 말을 했죠. 제가 마지막에 포기하지 않고 다시 믿음의 발을 내딛는 의지가 살아있다면 얼마든지 우리는 성장해. 죄보단 은혜가 더 강하고 좌절보단 소망이 더 뚜렷하니까. 왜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면 돼. 포기하지. 여러분, 우리 신앙에서 이걸 포기하시면 돼요. 대단치 않잖아? 하지만 괜찮아요. 그렇게 성장하는 거예요. 반드시 성장해요. 반드시. 오늘 이 말씀에서 그러죠. 그 예수님이 먼저 그 앞에서 완전한 수영을 보여주셨죠. 우리가 그분만큼 갈 수 없어요, 당장. 근데 어떻게 할 수 있어? 그분을 따라할 수는 있어요. 그분만큼 못해도 그분을 따라할 수 있다니까. 내가 내 와이프 대신 그분을 똑같이 저 엄청 잘하지 못해. 근데 따라는 할 수 있어. 야, 그래서 이건 따라할 수 있다고 내가. 여러분도 따라할 수 있잖아요, 예수님을. 그분만큼 못해도 요 tread water, 물장구침. 여러분 영적으로 성장하고 싶고 이 흐름을 타고 싶다면 tread water, 신앙을 잠기지 않게 해야 돼요. 그분이 우리를 지금도 참으시고 기다려주시거든. 잘한다. 좀만 더. 오늘 마지막으로 이분 이거 보면서 떠올린 영상이 있는데 오늘 생략할게요. 이 싱어킹 우승자죠. 우승자 홍이상님, 그죠? 이분이 2015년에 발표한 찬양곡이 있는데 하나님의 세계라는 찬양이 있어요. 제가 오늘 영상 보고 싶은데 나중에 보세요. 나중에 보고 이 찬양이에요. 기가 막혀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찬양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영상을 스킵하고
다음 곡은.
넘어갈게요. 시간이 없어. 보세요. 가사가 이래요. 세상은 항상 말하네 그 길이 아니라 쭉 하죠. 근데 이렇게 사람들이 야, 뭐들 그렇게 사냐, 야, 물장구 그만해도 돼 라고 말할 때 포기하지 않는 거. 왜요? 그래도 주님만 따르는 거. 주님이 나를 책임져 주시고 내 자랑을 할 수 없고 그분의 은혜로 사는 거. 이게 이 찬양의 노래예요. 그래서 3절, 마지막 3절 이렇게 해요. 나는 계속 걸어갑니다. 수없이 넘어져도. 뭐예요? 물장구를 치는 거예요. 또 넘어져도 물장구를 치는 거야. 이 과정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세계를 경험하고 거룩한 서사를 경험하는 거예요. 넘어갈게요. 여러분 큐티 배웠죠? 왜 배웠죠? 네, 물장구를 치는 법을 배운 거예요. 여러분이 스스로 큐티, 아까 그 형들 누나 오빠처럼 큐티 방에서 하듯이 여러분이 큐티를 하세요. 여러분 실습 해봤잖아 그날 수련회 때. 내가 A, B, C까지 아주 쉽게 해줬잖아. 물장구 치세요. 여러분 물장구를 치세요. 이건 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다 외우라? 아니라니까. 이건 할 수 있어. A형, B형, C형. 여러분 점차 수영을 배워가듯 신앙을 하나하나 이어가는 거예요. 해보세요. 해보세요. 거룩한 서사는 한 번에 이루어지지 않죠. 꾸준하게 물장구를 치면서 큐티를 통해서. 그리고 또 좋은 자리가 있잖아요, 여러분. 훈련방 오세요. <laughs> 훈련방 오세요. 혼자 아 모르겠어요. 와요. 아 같이 해요. 같이 해요. 같이. 이렇게 하다 보면 이 훈련방 오빠 선배들처럼 성장하는 거예요. 반드시 성장합니다. 반드시. 큐티 클럽도 참여하시고 함께 할 수 있죠? 이번 주 내내 물장구를 칩시다. 다 같이 일어날까요? 찬양하면서 마무리합시다. 우리 수련회 때도 한번 불렀던 찬양이죠. 이 찬양이 우리의 내가 다시 물에 꼬르륵 잠기는 과정이 있었다면 물장구를 치는 각오로 이 찬양을 고백합시다. 다시 일어나서 주님께 나가자고. 내 마음의 복음, 나는 내 마음에, 나는 내 마음의 복음이 흥했던 곳에서 다시 아버지를 만나고. 어디에서요?
주님 내 마음의 연약한 눈물의 끝에서 또 나를, 우리 처음부터 한번 더 할까요? 나는 그 물장구 치던 그곳이요. 나는 내 마음의 복음이 흥했던 곳에서 다시 아버지를 만나고 주님 내 마음의 연약한 눈물의 끝 다시 우리를요. 또 나를 반겨 작다 생각했던 그의 부르심, 작다 생각했던 그 우리를 이끌어 주시죠. 다시 나를 회복. 어떻게 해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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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주를 예배함이 내 모든 기쁨이 되리. 그의 기쁨 되어, 그의 기쁨 되어 삶의 모든 순간을 주께 다시 일어나 예배의 기쁨을 회복하는 이 물장구를 칩시다. 다시 일어나 주를 예배함이 내 모든 기쁨이, 이 하나님의 세계를 만끽하세요. 그의 기쁨 되어 삶의 모든 순간을 주께 다 내어드리. 이 시간 기도할 때 여러분 그 물장구의 모습을 떠올리세요. 여러분이 지금 아주 오랫동안 교회를 다니면서 그냥 바깥에 앉아서 몸만 반만 걸친 채 찰랑거리고 있었다면 신앙생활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수영이라고 부르지 않잖아요. 여러분이 참된 신앙인으로 그리스도인으로 걸어간다는 건 물 속에서 물 장구를 치면서 걷는 거예요. 물 장구를 치면서 내 끝까지 주님을 포기하지 않고 이 길을 걷는 거예요. 그 노아라는 친구가 덤덤하게 고백했듯 난 결정했어. 포기하지 않을 거야. 나 끝까지 이 길을 갈 거야. 여러분, 이 고백이 여러분의 물장구 치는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주님께 고백하며 주님, 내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큐티를 통해 모든 예배를 통해 내가 주님과 함께 이 수영하는 법을 익혀가며 가라앉지 않도록 하겠다고 함께 기도하며 나갑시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이 신앙이란 것은 계속해서 우리의 삶에 물장구 치며 수영을 배워가듯 성장하는 과정임을 압니다. 이 거룩한 서사가 단번에 잠깐 물장구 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끊임없이 가라앉지 않도록 나를 물장구 치고 또 그것을 바라보며 나를 이끌어 주시는 그 주님 앞에 포기하지 않는 우리의 열심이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이끌어 주셨던 그 은혜가 우리 삶에서 계속해서 나타날 것을 기대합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예배함을 통하여 우리가 영적으로 물장구 치며 끊임없이 주님 앞에 나아가고 우리의 삶을 계속해서 주님 앞에 세울 때 우리가 결국 성장할 것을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붙잡으시고 또 우리를 이끌으시고 또 우리 결국은 물속에서 자유롭게 수영할 수 있도록 또 성장시킬 것을 기대합니다. 우리 모든 아이들이 이 모든 물장구 치는 과정을 거쳐서 자유롭게 수영하는 그 과정을 나아가고 점점 더 성장해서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을 유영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 아들을 그렇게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비록 대단한 수영을 우리가 못하지언정 물장구 치는 것은 포기하지 않기 원합니다. 우리가 이 과정에서 어느덧 수영이 나에게 즐거워지고 익숙해지고 수영의 재미로 그 수영의 행복으로 주님과 함께 그래서 누릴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첫 번째 단계인 이 물장구를 포기하지 않도록 지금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함께 격려해주고 또 큐티로 나누고 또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힘을 얻고 각자의 삶에서 이것들이 반복되면서 어느덧 성장해가는 스스로와 서로를 보며 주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지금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지금은 우리를 위하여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다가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가 여전히 물장구 치며 넘어질 때마다 다시 붙잡아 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 포기하고 싶을 때 이 길을 끝까지 걸은 자들을 떠올리게 하시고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시는 성령님의 함께 하심이 이 자리에 모여 영적으로 물장구 치며 가라앉지 않겠노라고 점점 성장하고 싶다고 고백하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